아, 밑줄의 센스가 상대적이래. 어떤 센스가 밑줄의 센스인데 일 번 어떤 센스인지 모르겠고 누굴 비난할지. 네, 비난에 관련된 거네요. Deprived 얼, 얼마나 deprived가 뭐죠? Deprive 빼앗다, 그죠? 얼마나 우리가 빼앗겼는지, 박탈당했는지, 진정으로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 무엇인지, 네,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언제 도와야 될지, 어떤 나라가 힘을 갖는지, 뭐 이런 얘기죠. 네, 다 다르네. 일 번과 이 번이 좀 겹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. 네, 봅시다. 네, 해볼까? 이것은 observation, 관찰이죠. 근데 어떤 관찰이야? Both A B 둘 다죠? 어떤 관찰? 분명한 관찰이고, exploration, 탐험에서 깊이 profound. 분명하기도 하고 상황에서 profound 하기도 한 거죠. profound, 심오한이죠. 깊이 있는 이런 얘기죠. 그리고 설명해 주는데 뭘 설명해 줘? 모든 종류의 다, 단 한편으로 뭐하는 어떤 어떤 관찰을 설명해 줘? <clears throat> 어떤 종류? Puzzling. Puzzling은 <clears throat> 혼란스럽게 만드는 이라는 뜻이야. 다시 좀 헷갈리네. 그것을 설명해 주는데 모든 종류의 다소 혼란스러운 관찰의 종류들을 설명해 주는 거죠. 말로 어렵네. 계속, 계속 갑시다. 예를 들면 답 찾아야는 얘기지. 예를 들면 네가 생각하기에 어떤 것이 가장 조, 높은 자살률을 갖는 거니? 나라인데 어떤 나라? 그 나라의 시민들이 declare, 선언하는, 그들이 스스로 매우 그들 자신을 매우 <clears throat> 행복하게 선언한 나라들, 뭐 같은 스위츠랜드, 덴마크, 아이슬란드, 네덜란드나 캐나다나 뭐 이런 나라들 같은 거죠. 그리스나 뭐 또는 나라들인데 어떤 나라들? 그리스나 이탈리아나 포르투갈이나 스페인 같은 나라들이죠. 근데 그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이야? 그 나라의 시민들이 그들 자신을 선언하는, 선언하는 나라죠. 매우 전혀 행복하지 않다고. 맞아요? 뭐 행복한지 아닌지더라. 네, 다시 답이 나오나? 어, 뭐 이 번 괜찮네, 이 번. 그지, 이 번 괜찮지? 어, 이 번 괜찮은데? 네, 계속 들어볼게요. 아, 그 다음에 대답은, 대답은 답 찾는 얘기죠. 이런 소위 말해서 행복한 나라들이죠. 만약 네가 뭐하면, depressed, 우울하다면, 어느 장소에서, 근데 어떤 장소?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우 어떤 장소? 불행한 장소에서 네가 우울하다면, 너는 너 자신을 비교하는데 뭐랑 비교하는 거야? 사람들, 어떤 사람들? 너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비교하는 거지. 아, 이 얘기나, 이 얘기네. 그치? 그치? 그리고 넌 느끼지 못하는 거죠. 뭘 느끼지 못하는 거야? 그렇게 나쁘다고 느끼지 못하는 거야. 다른 사람은 불행해. 이렇게 된 거네. 그죠? 그러나, 너는 상상할 수 있니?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할 수 있니? 우울하게 되는 게. 나라에서, 너 어떤 나라에서. 다른 모든 사람들이 얼굴에 큰 웃음을 가진 나라에서는 우울하기 얼마나 어려운지 넌 상상할 수 있냐는 얘기죠. 그러니까 우울함은 어떤 거라는 얘기야? 상대적인 거라는 얘기죠. 이제.
네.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돼? 답은 이 번. Deprive, 우리가 얼마나 박탈당했는지 빼앗겼는지는 상대적이라는 얘기지. 그치? 네, 이 번이 맞죠? 삼십사 번에 네, 이 번.